자, 저기에는 삼이 있대. 그렇다, 그렇다. 아, 조심스럽네. 다시, 다시. 그렇다, 그렇다. 야, 반갑다, 야. 어이구, 반가워. 자, <laughs> 붕어는 참 곱습니다. 어, 해가 지기 전에 오늘 햇볕이 워낙 좋으니까 어, 낮 시간대에 이미 붕어가 들어와 있을 수 있다, 그 생각이 적중은 했는데요. 씨알이 조금 아쉽습니다. 아, 그렇지만 이 겨울에 해도 지기 전에 이렇게 고운 붕어를 볼 수 있다. 으추추. 야, 요건 붕어 같네. 자, 해가 지면서 조금 그래도 붕어 같은 붕어가 어, 모습을 보여줍니다. 해가 넘어가기 바쁘게 에, 붕어 같은 붕어. 어이, 체고가 높네. 아주 당당하네. 자, 모양이 좋죠. 때깔도 좋고, 어, 때깔도 좋고, 어, 붕어 체형도 대단히 좋습니다. 외래종 있는 곳이니까 어, 붕어가 체고가 상당히 높은 편인데요. 어, 글쎄요, 여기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만 더 더하면은 정말 훨씬 더 볼만 하겠죠. 어, 좋습니다. 섭섭하네, 섭섭해. 이야, 영하의 날씨에 새우 먹을 기회가 많지 않을 건데. 아이, 소심하네, 소심해. 달려있다. 요건 또 모양이 다르네. 날씬한데 알을 베고 있네. 딱 한 여덟 치, 길이는 딱 여덟 치인데 아까 그, 어, 굉장히 체고가 높던 그 붕어와는 어, 모양이 확실히 다릅니다. 어, 계곡지 붕어 중에서도 좀 마른 붕어, 어, 그런 형태를 띠고 있고 알을 살짝 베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참 입이 그렇게 크냐? 자, 이 번, 우측 이 번. 동시에 콜이 들어오는데 둘 중 하나. 그렇지. 아하, 놓지 말고. 야, 이거 뭐야? 이건 새우인데. 야, 갑자기 머리가 아파지네. 재걸림이 안 될 수가 없는 상황에서 허챔질이 난다. 허챔질이 난다. 어떻게 극복을 하나?